기회 속에 우리가 지금 숨쉬고 있다. 건곤일척이라는 말이 있어요. 건곤일척. 하늘하고 한판 뜨는 거예요. 내 인생을 걸고 한판 뜨는 거예요. 지금 우리 모두가 여러분들의 마음가짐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건곤일척의 마음으로 이 PM 사업을 해 나간다면 우리 모두가 같은 배를 타고 같은 곳까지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권경희 그룹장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오늘 아침에 나오는데 페라리가 쫙 가더라고요. 페라리가. 2억 4천짜리 포르쉐는 또 거기다 대고 또 아무것도 아니야. 경기가 나쁩니까? 경기는 나쁘지가 않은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경기는 나쁜 것이 아니다. 경기는 이동하는 것이다. 경기는 계속 이동하고 있는 것이고 그 이동의 한가운데 우리가 지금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 PM에서 성공하고 싶으십니까? 네. 아닌 분도 계시네요. 뭐 지금 200명이 넘는 인원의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되는 그 중에서 또 성공하고 싶지도 않은 분도 계신 거야. 스폰서가 오라니까 그냥 와 있는 거야. 여러분 성공하고 싶습니까? 네! 맞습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PM에 권경희 사장님과 제가 처음 했던 것처럼 모든 것들을 걸고 모든 것들을 집중하세요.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를 악물고 운전을 했어요. 정말 정말 힘들었는데 이를 악물고 운전했어요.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IMM에서부터 나오는 카보너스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오늘부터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IMM 대신 사장님들 자동차 사세요. 레이 사세요. 모닝 사세요. K3 사세요. 사셔서 PM 딱지 붙이고 다니세요. 그 다음에 PT가 되고 SP가 되면은 BMW로 바꾸세요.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PM에 대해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되는 거구나. SP 돼서 BMW 살 생각하지 마시고요. IMM서부터 여러분들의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위치에서 자동차 다 사세요. 기아 자동차, 레이, 모닝, K3, K5 사셔가지고요. PM 마크 붙이고 다니세요. PM 마크 붙이고 다니고 쪽팔리세요?
쪽팔리세요? 실제로 제 파트너가 BMW 사놓고 PM 딱지 안 붙이고 다니다가 사업 안 해요. 진짜예요. 마음가짐이에요. 마음가짐. 발 살짝 담그지 마시라고요. 그냥 푹 담그시라고요. 푹 담그는 게 뭐냐면요, 레이 사고요, 모닝 사고요, K3 사서 BMW 차에다가 PM 마크 붙이고 당당하게 다니면서 사업 한번 해보세요. 마음가짐이 달라져요. 그러면 그 마음가짐이 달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은 영물이라 다 알아요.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있는지 자신 없게 얘기하고 있는지 그냥 사업하는 척하고 있는지 다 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직급에 맞는 자동차 사서 PM 마크 달고 사업하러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세요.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거리 감각이 없어요. 공간 개념이 없어요. 여기 성공한 모든 사장님들, 그룹장님들 공간 개념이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서울에 있다가 점심에 보면은 부산에서 사진 올라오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부산에 있다 제주도에서 사진 올라오고 중국에 가도 뭐 중국에 간다고 그러고 공간 개념이 없어요. 공간 개념을 가지고 일을 하신다면은 그냥 지금 하시는 일 하시면서 그냥 좋게 좋게 살아가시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짐 콜린스가 쓴 Good to Great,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위대한 것의 적은 좋은 것이다. 여러분들이 그냥 평범하게 30평대 아파트, 그랜저, 제네시스 그냥 평범하게 살려면은 그냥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우리가 모든 선택의 자유를 갖고 있는 선택권을 넓혀가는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와 같은 삶을 살지 않고 선택의 자유를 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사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비행기를 타는데 남들 다 타는 이코노미에 남들 다 타니까 쪽팔리지도 않고 그냥 타는 거잖아요. 마치 감옥부에서 태어난 아이와 같이 남들 그렇게 다 사니까 그게 불편한지도 몰라요. 13시간, 15시간, 18시간씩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쪼그리고 가는데도 그게 불편한 줄 모르는 거예요.
커튼 하나만 치면은 15시간, 18시간, 26시간을 갖다가 누워서 갈 수 있는 그 칸이 있는데 선택할 힘이 없어서, 선택할 권리가 없어서 우리는 늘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그거 우리 대에서 끊어버리자는 거예요. 여러분 대에서 여러분들이 다 끊을 수 있는 도구와 아이템을 PM을 통해서 만났잖아요. 여러분, 카네기, 록펠러, 모든 그 재벌 명문가들이 처음부터 명문가가 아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 가문을 여는 한 사람이 있었다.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아니란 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로부터 우리의 가문을 다 열 수가 있어요. 저는 돈에 관심 없어요. 그러면 여기를 오지 마세요. 돈을 관심이 없는데 맨날 여기는 뭐하러 오냐고요. 우리가 모두가 돈 때문에 만든 이해관계로 만난 사업들이에요. 이해관계로 만난 사람들. 맞잖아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오시면서 1시에 들어오시면서 여러분들 뭘 보셨어요? 다 서로 좋아서 김밥 나눠 먹고 음료수 나눠 먹고 같이 인사하고, 우리 사업은 이해관계로 만나서 인간관계로 승화되는 사업이다. 그래서 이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너무너무 우리 해강 그룹원이 든든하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PM 인터내셔널 코리아에서 이런 볼륨을 가지고 이런 고퀄리티의 시스템을 운영하는 거는 해강그룹밖에 없다. 회장님들 모두 모두 오늘의 주제 PM카를 탑시다. 감사합니다.